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제가 G80 스포트가 새로 나왔다 그래가지고 제네시스 관에 왔어요. 스튜디오처럼 이렇게 꾸며져 있는 곳에는 두 번째 방문인데, 첫 번째는 아반떼 하이브리드 리뷰를 한다고 갔다가 딱히 제가 건질 만한 게 없어가지고 그때 영상을 올리진 못했었어요. 그럼 이번에는 제네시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G80 시리즈의 스포트 버전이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는 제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 이런 스튜디오에서 저 혼자 지금 있거든요. 이 넓은 공간에 차 한 대와 스튜디오처럼 꾸며놓은 이곳에 저 혼자밖에 없는 이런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갖고 자랑하려고 <laughs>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제가 원래 스타일대로라고 하면 고프로 들고 1인칭 시점으로 POV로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그렇게 리뷰를 한번 찬찬히 인익스테리어 리뷰를 시작해 볼 거고요. 그리고 인익스테리어 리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직접 한번 제네시스 G80 스포트를 타고 강남 바닥을 한번 돌아다닐 예정이에요. 물론 차가 겁나 막히고 오늘 정말 도로 교통이 너무 안 좋은데 그래도 한번 느껴보고 싶은 건 느껴봐야죠. 제가 제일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고 신기했던 부분이 rear axle steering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게 현대에서는 어떤 명칭을 쓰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후륜 조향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훨씬 더 짧은 방향으로 코너링을 할 수 있고, 적은 속도에서는 반대로 돌면 유턴의 회전 반경이 엄청 좁아지고 어느 정도 가속력이 붙은 상태에서 조향을 했을 때는 이게 뒷바퀴가 같이 돌아가가지고 굉장히 코너링을 잘 빠져나갈 수 있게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놓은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하려고 지금 왔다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개인적으로 G80 스포트 Electrified 버전에 후륜 조향 좀 넣어줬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단 말이에요. 하여튼 조금 이따가 한번 차량 인익스테리어 리뷰를 하고 난 다음에 강남 바닥을 파란색 G80 스포트와 함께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go go! 자, 와, 드디어 실물 영접을 해보는군요. G80 스포트. 제가 근데 개인적으로 이 팥죽 색깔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팥죽 색깔보다는 파랑색이나 흰색, 조금 더 스포티한 색상으로 배치가 되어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느낌이 들지만 어쨌든 일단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멋진 외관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역시나 G80은 엄청나게 길고 크고 멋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 세그먼트의 대표 주자격인 세단입니다. 근데 이번에 스포츠 세단으로 다시 재탄생을 한 거죠. 생각보다는 좀 늦게 나왔어요. 전 굉장히 빨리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여기다가 4륜 구동에 후륜 조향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G80 스포트고, 와, 뒤쪽이 굉장히 스포티해졌네요. 특히나 이쪽 범퍼, 이쪽 라인 같은 데 보면은 굉장히 얇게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게 약간 Electrified 버전에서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야, 일반 G80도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굉장히 예쁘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스포트에서는 이렇게 처리를 했군요. 그리고 이쪽은 디퓨저가 아닌데, 네, 아래쪽에 디퓨저처럼 살짝 이렇게 마감을 해놓기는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후진등이 들어오는 이런 느낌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G80 Electrified 버전과는 달리 엄청나게 광활한 트렁크를 자랑하고 있고요. 야, 진짜 넓구나. <laughs> 정말 정말 넓고, 아, 멋지다. 네, 아주 부드럽게 닫히고요. 일단 외관은요, 이쪽 뒤쪽 범퍼 라인 빼고는 거의 똑같아요, 기존 G80이랑. 근데 이제 여기서 확 차이가 나겠죠? 일단 RON min 95, 98 이런 게 없네. 아무래도 저는 고급유 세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바뀐 게 휠이 엄청나게 스포티한 휠로 바뀌었고요. 이쪽은 PS4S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그치, 파일럿 스포트 4S, 플레이스테이션 4 <laughs> 미쉐린 27535에 GR20, 20인치 스포츠 타이어고 275, 와, 27.5cm의 폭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연비는 복합은 8.3, 도심 7.2, 고속도로 10km 정도 나오니까 얘는 제가 세려 밟고 그러면은 5km 정도 나오겠네요. 다만 이렇게 밟으니까 연비가 4.4km. 그리고 살살 달리면 한 12km 정도도 한번 예측해 볼 수 있을 만한 정도의 연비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똑같아요. 진짜 외관은 거의 옆모습부터 시작해서 전 스포트라고 하면은 이 옆에 사이드 스커트 같은 곳을 조금 더 이렇게 뾰족하게 해가지고 날개 형상으로, 그 외에 M4나 M3 같은 애들이나 이런 친구들 보면 이 옆에 사이드 가니쉬 부분을 겁나 매끈하게 처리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역시나 세단을 베이스로 하고 있고 스포츠 세단을 지향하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이 좀 덜 쓰여졌다는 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전면은 245에 40 GR20, 역시나 미쉐린 플레이스테이션 4S. <laughs> 그리고 캘리퍼가 진짜 큽니다. 캘리퍼가 장난 아니에요. 물론 안쪽에 있는 브레이크 로터는 뭐 그렇게 큰 사이즈가 들어가 있지 않고 ventilated나 혹은 타공이 들어가 있지는 않고 일반적인 스틸 브레이크 로터가 들어가 있고요. 앞쪽은 몇 P냐? 4P 같아요. 근데 이 크기로만 봤을 때는 6P 정도 되는 것 같은 느낌이지? <laughs> 하필이면 이게 잘 굴러가 있지 않아서 제가 이따가 그 시승을 하면서 한번 어느 정도의 크기인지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이제 보닛을 열기 전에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이 이 부분이죠. 이 앞에 이 부분. 진짜 가뜩이나 기존 범퍼 라인 이쪽도 굉장히 멋있었어요. 제네시스 아이들이 이 전면에 이제 crest 그릴부터 시작해서 이 아래쪽에 있는 그릴이 정말 멋졌었거든요. 특히나 요렇게 예쁘게 이렇게 돌아가는 곡선적인 부분을 이렇게 빗살 처리를 해가지고 정말 예쁘게 잘 처리를 했었는데, 스포트에서는 정말 이 상태 그대로, 제가 만약에요 G80 Electrified 버전을 구입을 한다면 저는 범퍼를 이걸로 바꾸고 싶은데요. 진짜 멋있다. 전면부는 이제 완전히 뻥 뚫려 있고 엄청나게 큰 인테이크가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 가운데는 ADAS를 위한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면이 진짜 되게 진짜 달라졌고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네시스를 관통하고 있는 슉 위쪽에 보닛 캐릭터 라인 같은 경우라든지, 와, 멋있다. 보닛을 좀 열어볼게요. 제가 뭐 이거 안쪽은 그렇게 많이 달라진 게 있을까 싶은데, 오, 엄청 달라졌네. 이야, 엄청 예쁘게 바뀌었구나. 팥죽색인데 안쪽도 버건디. 우와, 패턴도 달라졌어. 그리고 이 두툼한 side bolster, 이것도 당연히 스포츠로 바뀌면 쪼여지겠고 액티브일 거예요. 그리고 이 안쪽에 trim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이게 카본은 아닌데 굉장히 신기한 문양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이쪽은 없네. 이게 여기마저도 또 우레탄을 썼구나. <laughs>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이 위쪽은 전부 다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고, 블랙 가죽에 red stitch, 이건 뭐 건빨 조합은 뭐 그냥 진리죠, 진리. 그리고 야, 내가 진짜 싫어하는 홍합 모양의 그 제네시스에서 그 GV70 스포트에서 보여줬던 오, 이 3 spoke wheel로 바뀌었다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점이고, 가운데에 혼 있는 부분도 red stitch로 딱 바꿔놔가지고 이쪽이 정말 마음에 드네요. 일반 제네시스보다 훨씬 더 마음에 들고, 특히나 이런 부분들, 카본은 분명히 아니에요. 카본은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신기한 느낌으로 마감을 해놔가지고 너무 예쁩니다. 와, 진짜 신경 많이 썼다. 브레이크를 한번 걸어볼까요? 아, 브레이크는 이거 못 걸구나. 실내니까 하긴. 위쪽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런 알칸타라 소재는 아니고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가죽의 뒷면 같은, 알칸타라는 아니에요. 근데 알칸타라 같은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으로 싹 다 headliner나 A pillar 쪽을 전부 다 처리를 해놨고, 이게 뒤쪽도 마찬가지고 전면도 마찬가지고 이 빨강색 버건디 가죽으로 마감해 놓은 거는 정말 멋있네요. 여기도 walk-in 스위치가 빨강색으로 딱 들어가 있어서 색깔도 깔맞춤 다 해놨고요. 진짜 black and red, 이거 약간 있잖아요. 포르쉐에서 가장 많이 체크를 하는 그거 아시죠? 그 버건디 red, 이 버건디 red 맞나? 이름도 이제 까먹었네. Black and red 조합, 거기다 red stitch, 이건 뭐 참을 수가 없죠. 좋다. 정말 정말 디자인은 마음에 들어요. 뭐 물론 다만 좀 아쉬운 건 이제 이 친구가 나온 지가 꽤 됐죠. 나온 지가 한 2년 됐나요? 이제서야 이제 스포트 버전이 나왔다고 하는 거는 좀 아쉬운데, 어쨌든 뭐 그래도 같이 출시하지는 못했지만 지금이라도 나왔고요. Steering wheel 안쪽도 이렇게 엄지걸이 부분이 좀 약간 두툼하게 되어 있고, 진짜 아우디의 그 punch line 정도는 아니지만 이 punch hole 요게 굉장히 끈적끈적하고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조금 있다가 제가 주행해서 한번 느껴보겠지만 paddle shift 요것도 아, 나 이거 되게 마음에 든다. 이게 기본적으로 많이들 쓰고 있는 그 카본 패턴과는 약간 다르게 네모 격자무늬, plaid 격자무늬로 이용한 카본 같은 플라스틱 trim인데 예뻐요. 진짜 예뻐요. 이거는 제가 사진으로 잘 찍어가지고 같이 영상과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G80은요, 제가 3.5 터보, 2.2 디젤, electrified 버전, 그리고 이번에 나온 스포트 버전까지 다 타봤는데 외관적 완성도라든지 내부의 디자인 같은 것들은 스포트가 가장 마음에 드네요. 와, 좋다. 그리고 가죽이요. 야, 이거 좀 심각하게 퀄리티가 너무 좋은 거 아니냐? 아니, 물론 저는 이거 좋아하긴 하는데 이거는 투싼에도 들어간 친구거든요. 공조기 부품인데 요게 이제 전부 다 저기에도 적용이 됐고 여기에도 적용이 됐다는 거죠. 근데 그게 뭐 깔 건 아니죠 뭐. 자, 여기 보면 폰을 넣어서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는 거치 구간도 마련해 놨고, 무선 충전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뒤쪽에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확실히 앉아보면 electrified 버전은 쪽이 좀 불편했단 말이에요. 바닥도 높고 그런데다가 의자의 시세의 각도조차가 이렇게 높지 않아가지고 허벅지를 받쳐주거나 종아리 안쪽 오금 쪽을 받쳐주는 그 구간이 좀 힘들었는데 얘는 확실히 바닥이 낮아서 뒷좌석이 정말 말도 안 되게 편하네요. 정말 편합니다. 아, 그리고 편한 건 둘째치고 사실 이거는 스포트고 스포트 세단이잖아요. 이건 제가 타보면서 이제 느낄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이거 빨리 제가 뛰어나가가지고 리뷰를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리뷰까지는 아니고 가볍게 맛보기, 가볍게 맛보기. 8월 말에 G80 스포트를 차량을 받아서 리뷰를 할 수 있도록 차량을 제공받기로 약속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된 G80 스포트의 리뷰는 8월 말에 리뷰를 하고 편집을 해가지고 9월 달쯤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어 드라이브 스포트 해놓고 스포트 플러스에 놔두고, launch control은 안 되는데 이게 N이 아니다 보니까 <laughs> launch control은 안 되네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아, 근데 진짜 이게 제네시스들이 정말 너무 심각할 정도로 마감이 너무 좋아. 마감도 너무 좋고 요런 데 보면 헤드라이너 이쪽 부분이라든지 천장 마감 부분 같은 거는 진짜 최고야. 너무너무 요새 차를 잘 만들어가지고. 아, 근데 이런 부분은 좀 아쉽다. 이런데 플라스틱으로 하지 말고 여기 보면 이게 바우앤 윌킨스인가요? 바우스 앤 윌킨스인가? 아, 렉시콘이네. 네, 렉시콘이 들어가면 이런데도 좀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같이 처리를 해줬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이런 부분은 좀 아쉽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도 저는 스포트라면 좀 빨강색으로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우레탄 대신에. G80들이 다 그렇거든요. 그건 조금 아쉬워요. 아, 잠깐만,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나? 당연히 들어가 있겠지. 그렇지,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G80을 타면서 이거는 정말 오래 타봐야지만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제가 가장 아쉽게 생각하는 건 고급감은 있는 렉시콘 알루미늄으로 마감된 이 부분을 제가 운전하다 보면 항상 다리를 여기다 이렇게 걸치는 버릇이 있거든요. 이게 여기가 아직도 상처난 거 보이시죠? 이게 G80 Electrified 버전을 타면서 이쪽에 털이 계속 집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좀 힘들어 했었습니다. <laughs> 여기 보면 이제 G매트릭스 패턴 같은 것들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 여기도 오, 이거 짱짱해. 그래, 내가 원한 게 이 느낌이거든요. 요 짱짱한 이 버튼에 돌아가는 느낌. 근데 이게 여긴 안 그래요. 이것도 그러네? 아, 이게 좀 바뀌었네? 이게 되게 헐렁헐렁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좀 뭔가 단단하게 탁탁탁탁탁탁 이렇게 딱딱딱 아우디에서의 그 느낌, 아, 그 느낌이 여기서 너무 헐겁더라고요. 그때 G80 Electrified 버전보다는 확실히 좀 올라갔는데요? 완성도가? 이렇게 헐렁헐렁한 것도 많이 없어지고, 그리고 여기서 잡소리, 여기는 잡소리가 좀 나는구나. <laughs> 이런 부분들, 이런 자잘한 부분들은 아, 좀 진짜 아쉽다. 하지만 이런 건 S클래스에서도 소리가 나더라. 유일하게 정말 G80에서 제가 가장 아쉬웠다고 하는 착석감에 대한 부분은 이 부분, 다리털이 찡긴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저 디스플레이가 너무 멀리 있어갖고 손이 닿지 않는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요 두 가지. 가끔 제가 이제 다른 차를 타다 이 차를 타면요, 이 위쪽에 있는 다이얼 부분과 이 밑에 쪽에 있는 기어 selector 부분이 둘 다 다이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운전하다가 헷갈릴 때가 좀 있었는데 뭐 그거 빼고는 다 만족스럽습니다. 다 정말. 와. 근데 참 아쉽게도 이 차량은 뒷좌석이 폴딩이 없어요. 폴딩이 되지 않고 대신에 reclining이 되거든요. 네, 이렇게 reclining이 됩니다. 뒤쪽 차양막 요것도 없앴다가 내렸다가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엔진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저는 시승 차량을 한번 타고 주변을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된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요, 아마 제 생각에는 3.5 터보를 조금 더 마력을 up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도 정확하게 이 스펙을 전혀 모르겠어요. 스펙 시트를 못 봐갖고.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서스펜션도 딱 요 엔진이 이렇게 있으면은 엔진이 살짝 뒤에 있죠. 6기통 3.5 터보일 텐데 좀 그래도 뒤쪽에 있어서 그런지 이게 한번 뜯어볼까? 아우, 열렸다. 볼 줄 모르는데 이거 열어서 뭐해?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엔진룸이 있고요. 위쪽에도 굉장히 넓은 후드로 되어 있는데 방음을 마감을 해놓은 거, 그리고 요런 거. 요새 뭐 마감이 진짜. 아, 물론 제네시스의 G80은 우리나라 중추를 담당하고 있는 고급 세단을 책임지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엔간한 부분의 모든 마감이라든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마 총동원돼 가지고 다 들어갔을 겁니다. 야, 인익스테리어 보면서 굉장히 이렇게 신났던 적이 별로 없었는데, 아, 재밌네요. 그리고 이쪽도 구멍 뚫려 있죠. 공력 성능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전면이 정말 예뻐요. 전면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 빨리 타러 나가고 싶습니다. 저 후륜 쪽에 그 후륜 조향 장치가 밑에서 보일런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뜯어보고 밑쪽을 열어볼 순 없으니까 제가 고프로를 안쪽으로 넣어서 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야, 저기 있네. 후륜 조향 장치.
근데 이걸 실제로 느끼려면 유턴을 해봐야 되고 고속 영역이든 달리는 구간에서 같은 방향으로 한번 꺾어봐야 되는데, 과연 지금 그거를 제가 할 수 있는 교통 상황이 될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지금 한번 G80 스포트를 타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멋집니다. 이런 스튜디오에서 정말 쾌적하게 인익스테리어 리뷰하면서 저도 살고 싶다. 가끔 저한테 있는 이런 찾아오는 기회인데요. 아유, 기쁘네요. <laughs> 그러면 G80 스포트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